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다. 올해 응시 대상은 이천칠 년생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로 이에 해당하는 idol 그룹 멤버들도 수능을 치른다. 그룹 zerbaseone 멤버 한유진과 투어스 멤버 경민이 수능 응시자로 이름을 올렸다. 한유진과 경민은 글로벌 활동으로 바쁜 가운데 틈틈이 학업에 손을 놓지 않으며 커리어와 학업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는 각오다. 킥플립 동현과 izna 유사랑, thewind 박하유찬도 수능 대열에 합류한다. 반면 학업 대신 활동에 더 집중하기 위해 수능에 응시하지 않는 아이돌들도 많다. 그룹 아이브 멤버 이서는 수능에 응시하지 않기로 했다. 소속사 측은 수능 응시에 대해 오랜 논의를 거쳤으나 활동에 전념하고 싶다는 의견에 따라 결정했다라고 전했다. 하츠투하트 유하와 스텔라, 아일릿 원희, izna 최정은, 베이비몬스타 아현과 라미도 수능 시험에 응시하지 않고 본업 활동에 집중할 전망이다.